네, 안녕하세요. 미라클코인이고요. 자, 오늘 대선 투표 잘하고 오신 분들은 이제 다시 돈 버는 데 집중하셔야겠죠. 그만큼 하루도 빠짐없이 알트코인들 급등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 기회의 시장인데요. 그래서 오늘도 제가 당장 최근에 직접 챙겨드린 실제 수익부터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오월 이십칠일 스테이터스 코인으로 시작부터 이십팔 퍼센트 수익, 그리고 주피터 이십칠 퍼센트 수익, 다음날은 에이브 십오 퍼센트 수익, 카이토 이십이 퍼센트, 버추얼 프로토콜 십팔 퍼센트 수익, 이어서 오월 이십구일 목요일이죠. 영상과 정보방에서 다뤄드렸는데 단 이틀 만에 무려 삼십육 퍼센트 수익, 오월 삼십일은 불금답게 빔 이십칠 퍼센트, 에스티피 십팔 퍼센트, 봉크 십육 퍼센트, 렌더 토큰 십오 퍼센트, 바나 팔 퍼센트, 페페 칠 퍼센트, 소닉 팔 퍼센트로 칠 연속 수익이죠. 마지막으로 에이셔 십사 퍼센트 수익까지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 단 한 주 만에 무려 이백육십 퍼센트 수익률까지 벌어 가신 겁니다. 자, 이렇게 정보방만 꾸준하게 따라오셔도 지금 보시는 수익률 정도는 정말 우습게 챙겨갈 수 있습니다. 모든 종목들의 정확한 대응법과 타점까지 전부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곧이어 신규 급등 코인부터 소개해드린 다음에 빠르게 정보방 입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휴를 대비한 오늘의 종목은 바로 솔레이어입니다. 지난달에만 고점 대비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가까이 주가가 크게 하락하면서 이미 끝났다고 생각하실 분들 분명 많이 계실 텐데요. 솔레이어는 제가 사월에만 두 번 이상 직접 실시간 타점 잡아드려서 백 퍼센트 이상 수익 챙겨드렸던 거 다들 기억하시죠? 그렇게 전부 익절한 다음에 한 달 동안 조용히 기다린 결과 현재 엄청난 타이밍이 와서 다시 급하게 들고 왔으니까요. 쉽고 짧은 핵심 영상 오늘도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솔레이어는 사월 말에서 오월 초 사천칠백오십 원 매물대 부근에서 쌍고점을 형성한 뒤에 최근까지 한 달 동안 하락세가 이어져 왔는데요. 이 과정에서 수많은 지지 매물대를 하방 이탈했지만 지난 장대 음봉 구간 매도세를 보면 상장 당시 매수세보다 현저히 적고 백 퍼센트 패닉 셀이라고 하기에는 애매한 양입니다. 이는 세력들이 보유한 물량을 전부 차익 실현한 게 아니라 고점부에 밀집되어 있는 이 개미들의 물량을 한 차례 털어내기 위한 하락세를 직접 주도했을 가능성이 높은데요. 그러면서 지난달 보시면 이렇게 중간중간 양봉 거래량이 축적되고 있다는 것, 세력들은 여전히 많은 물량을 보유한 채로 계속해서 추가 물량을 끌어모으고 있음을 파악해볼 수 있습니다. 만약 이 세력이나 고래들이 고점부에서 보유한 물량을 전부 털어내고 시장을 빠져나갔다면 저 당시 하락폭에 그치지 않았을 뿐더러 이러한 거래량 움직임도 보여주지 않았겠죠. 따라서 제가 보는 관점으로는 드디어 다시 저점에 쓸어 담을 기회가 다가왔다고 보기 때문에 지금부터 분할 매수로 대응하시면 바로 위쪽 이천백 원 매물대까지는 무난하게 갈 수 있다고 보고요. 그러면서 본격적인 알트코인 불장의 시작과 대중들의 관심까지 쏠리게 된다면 해당 매물대를 넘어 다음 저항대인 삼천이백 원까지의 수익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서 강력한 지지 역할을 해주고 있는 이 천 원 매물대까지만 하방을 열어두어도 손익비적으로 상당히 좋기 때문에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역대급 기회인 거죠. 지금 관심도 높은 마스크 네트워크 보시면 바로 느낌 오시죠? 솔레이어가 딱 이러한 폭등을 보여주기 직전이라는 거고요. 한마디로 최소 세 배 이상까지도 계좌를 불려볼 수 있는 역대 최저점 매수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정보방에서는 수익은 극대화하고 리스크는 최소화하는 매매 전략으로 운영하고 있는데요. 그 결과 모든 분들께서 매 주마다 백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 정도는 평균적으로 벌어가고 있습니다. 정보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기 때문에 누구든지 도움 받으면서 어려운 시장도 함께 이겨내고 있으니까요. 혼자서 힘들게 투자하고 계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빠르게 들어오셔서 수익률부터 직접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럼 다들 휴일 마무리 잘 하시고요. 내일도 마찬가지로 영상 업로드 예정이니까 더욱 알찬 내용과 종목으로 준비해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